경험에서 안 좋았던 부분, 좋았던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좀 개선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시작하게 되었고, 완성도 있는 건축물, 적정선의 금액에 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CM APEX 대표 나원상입니다. 저희가 설립한 취지는 제가 다년간의 건설업을 종사하면서 경험했던 부분을 경험에서 안 좋았던 부분, 좋았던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좀 개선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시작하게 되었고, 예를 들어 보통 그 건축주들이 그냥 내 집 짓겠다, 내 상가를 짓겠다 생각하시고 준비하셔서 이 설계를 하고 시공사를 찾아서 시공했을 경우에 생기는 문제점, 문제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뭐 전혀 분양이 안 되는데 가서 건축물을 짓는 경우, 인적이 없는 데 가서 용도에 안 맞는 건축물, 또 이 물이 많이 흐르는 지역에 시공 방법을 선택을 잘못해서 생기는 하자, 참 문제가 많거든요. 그런 시장을 좀 개선해 보려고 건설인으로서 긍지를 갖고 설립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기존 건설 시장에 있는 방법, 문제점이 많죠. 겁나게 많아요. 근데 검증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CM APEX 같은 경우는 검증하자. 시공비에 대한 검증, 설계에 대한 검증. 제가 제 집을 지었는데 전기선이 어디 간지 몰라요. 제가 제 집을 지었는데 하수구가 어디로 간지를 몰라요. 지금 현실입니다, 이게. 도면에 표시가 되어 있어야 되고, 뭐 내 이 건축물 속에 있는 내 돈 주고 지었는데 그런 내용을 잘 모르니 어떻게 하면 근거를 만들어 놓자. 사전에 예상되는 문제점 다 파악이 가능하거든요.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찾으면은 완성도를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 높여서 진행하려고 이 뭐 기술사들, 경험 있는 뭐 실력자들이 모여서 논의해서 향후에 생길 부분을, 문제점을 줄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뭐 10년 하자 보증이라는 문구를 올렸습니다. 저희들이 올렸는데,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들은 시공사, 건축사, CM인 저희 단합해서 문제 생길 부분을 찾아서 보완하고 하면은 충분히 10년, 20년 큰 문제 없이 뭐 사용하다가 부주의로 인해서 생기는 하자에 대한 부분은 당연히 뭐 보수를 해야 되지만 근본적인 문제점은 해결해야 되지 않느냐, 그런 생각에 뭐 지금 각 분야의 기술자들이 모여서 시공 방법까지 논의를 해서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희들은 어찌했든 CM APEX는 완성도 있는 건축물, 적정선의 금액에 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건설 시장에 좀 뿌연 이런 것보다 투명하고 좀 개선을 해서 적정선의 금액과 완성도 있는 건축물을 시공하고 그런 시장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